아산탕정 동일하이빌 모델하우스입니다. 지하 이 층, 지상 삼십삼 층, 총 팔백이십일 세대 규모고요. 이 안에는 민간임대로 팔십삼 세대도 공급하고 있습니다. 팔십사 타입과 구십구 타입, 백오십 타입으로 중대형 위주 공급입니다. 주차 대수는 세대당 일 점 사일 대입니다. 입주 예정은 이십구 년 일월이고요. 이렇게 알려져 있는 동일하이빌이라는 브랜드 명으로 공급이 되고요. 브랜드 파워와 함께 아파트 특화 설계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. 테라스형 아파트를 일부 세대에 공급한다는 게 특화 설계인데요. 희소성이 있는 세대가 있기 때문에 인기를 누릴 것으로 보입니다. 일반 분양과 장기 일반 민간임대를 같이 포함해서 다양한 수요층을 확보한 점도 특징적입니다. 이순신대로에 접해 있는 동일하이빌은 일 호선 탕정역과 천안 아산역 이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데요. 좀 더 자세한 글은 위 번호로 연락 주십시오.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도 필수적으로 하셔야 됩니다. 감사합니다.